정태식 75세 남자 어르신. 은퇴를 한 건축가 정태식은 젊은 시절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했으나 은퇴 후 무력감을 느끼며 건강하게 일하고 싶지만 사회에서 쓸모없다고 여겨지는 현실이 답답함을 느끼면서 무료하게 살고 있다. 아내와 벤치에 앉아서 태식은 한숨을 쉬면서 멀리 있는 놀이터를 바라보면서 한숨을 쉬고 있다.
또 한숨이야?
영감들끼리 모여서 고스톱을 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난 아직 일할 힘이 넘치는데 세상은 날 필요로 하지 않은 것 같아.
그때 젊은 남녀가 웃으며 지나는 모습을 보면서 태식은 그들의 활기찬 모습에 왠지 모를 쓸쓸함을 느낀다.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으니 이 사회가 어른을 이렇게 대접하는 건가? 나는 아직은 일을 할 수 있는데.
여성들이 가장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저의 이름은 김민서 사회부모 클럽의 지도자입니다. 지식을 갖춘 우리 여성들이 사회를 바로잡는 연구원이 되어야 해요. 우리 선배님들의 지혜를 배우고 다음 세대에게 올바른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는 우리부터 변해야 합니다.
리더님, 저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70대, 80대 어르신들은 일하고 싶어 하는데 마땅한 일자리가 없다고들 하십니다.
민서가 주최하는 삶의 재정립이라는 주제의 강연. 태식과 아내가 앞자리에 앉아서 경청을 하고 있다.
일을 시켜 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분들은 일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 모셔야 할 우리의 선배님들이에요. 젊은 시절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이죠.
그분들이 못다한 공부를 하고 삶을 정리하며 보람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길을 열어드려야 해요. 어른은 일을 하는 분이 아닙니다.
활동을 하는 분입니다. 젊은이들이 돈을 벌 때 어른들은 세상에 어떤 보탬이 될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그 지혜를 후배들에게 나눠주는 활동을 해야 하는 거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어른을 존경하고 하늘은 우리를 축복해 줄 것입니다.
강연이 끝이 난 후 태식이 민서에게.
오랜만에 내 마음을 울리는 말을 들었소. 나는 내 삶의 마지막을 어떻게 보낼지 막막했는데 당신의 말대로 활동하고 싶어졌소.
선생님 같은 분들이 바로 이 사회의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그냥 썩히게 놔둬서는 안 됩니다.
태식과 민서가 나란히 서서 건축 도면을 펼쳐놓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옆에는 몇몇 노인들이 메모를 하고 있다.
선생님, 이 프로젝트는 어르신들의 지혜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대한민국을 만들고 발전시킨 분들의 경험과 지혜가 담긴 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어른의 칭찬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늘에 올려지는 축원이다. 어른이 후배를 인정하면 그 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
좋은 생각이야. 젊은 사람들은 모르는 디테일이 있지. 이 도로는, 이 길은 이렇게 바꾸면 더 좋을 것 같소.
젊은 시절 꿈꿨던 도시를 이제야 진짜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군요. 요즘 여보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어요.
아침마다 나보다 먼저 일어나서 준비를 하잖아요.
미래 세대를 위한 도시 계획 발표회가 열리고 있다. 태식 어르신과 민서가 함께 발표자로 나섰다. 청중석에는 젊은이들과 노인들이 썩에 앉아 있다.
젊은이들에게 열정적인 기획에 저희의 평생 쌓은 경험과 지혜를 더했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젊은이들의 결재를 기다리는 역할입니다.
이 도시 계획은 젊은 세대와 우리 어른들이 함께 만든 최고의 결과물이라고 자부합니다. 지식인은 사회를 위한 연구와 활동을 통해 보람을 찾아야 한다.
이 프로젝트는 저희 사회부모가 시작한 작은 발걸음에 불과합니다. 대한민국 여성들이 사회연구원으로서 이 사회에 필요한 모든 분야를 연구하고 바르게 이끌 때 우리 사회의 어둠이 걷히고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모두가 박수를 친다. 태식과 민서는 서로 바라보며 환하게 웃는다. 어른을 모시고 여성이 주역이 되는 사회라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희망이 가득하다. 어른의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늘에 올려지는 축원이다. 어른이 후배를 인전하면 그 힘이 하늘에서 내려온다. 여성 상위 시대, 사회 부모 조직을 통해 어른을 모시고 후손을 이끌며 세계가 존경하는 민족으로 나아가야 한다. 감사합니다.